앞으로 내 인생의 결정의 순간이 올 때마다 언제나 당신의 행복을 위하는 결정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당신을 위한 결정을 내릴게요. 사랑합니다.
항상 당신을 존중하며 사랑하겠습니다. 그리고 당신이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곁에서 도와주는 현명한 배우자가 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아들 인기야, 그동안 엄마 보살피며 사느라고 고생 많았다. 이제는 나경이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. 행복하게 살아라.
정말 정말 축하하고 오빠랑 평생 행복하게 알콩달콩 재미나게 살았으면 좋겠다. 진짜 오늘 너무 예뻤고 정말 정말 축하해.
사랑하는 우리 딸 나경이 축하한다. 사랑하는 인기 만나가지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고 이쁘게 행복하게 살기를 바란다.
여태까지 잘 또 엄마 아빠 딸로서 열심히 잘 살아줘서 고맙고 어 이제는 이제 인기랑 네 인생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아라. 둘이 서로 행복하게 잘 살아.
사랑해 나경아.
어, 나경아 사랑해.
언니 진짜 결혼 축하해.
결혼 축하드려요. 네, 결혼 축하해.
언니 결혼 축하해. <laughs> 잘 살아.
어, 우리가 벌써 사귄 지 어, 삼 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서 이제 결혼까지 이르게 됐는데 앞으로도 우리 더 어, 행복할 날이 많으니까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자. 고마워. 사랑해.
Swore I put up a good fight. I wouldn't rest neither day or night. Oh, I won't let you go.